하, 힘들, 힘듭니다. 이 한 경기 이기기가 참으로 힘듭니다. 오늘 경기 승리했고 연패를 탈출했고 사 위를 탈환했습니다. 그러면서 만감이 교차하실 분들이 좀 계실 텐데요. 예. 이게 이겨서 좋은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 씁쓸해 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다라는 걸 오늘 알아차려 버렸습니다. 오늘 저 또한 그랬으니까요. 오 할 복귀했고, 어, 오랜만에 경기했는데 어쨌든 케이티전 이후에 연패였고 케이티전에 다시 승리를 거둬내면서 연패를 탈출했습니다. 오늘 경기 한 줄 평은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야구의 신이 있다면 오늘 두산의 풀배팅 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경기 초반에 우리 쪽에 운이 굉장히 많이 따랐고 밥이 많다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야기할 건 이야기하고 갑시다. 삼 회 무사 이 루 번트, 이거 세 경기째입니다. 연속된 세 경기에 지금 똑같은 상황이 어떻게 삼 회에 지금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고 똑같은 번트 작전이 세 번 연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댓글 다셨던 분들 중에 문동주니까 점수 내기 어려우니까 오늘 경기 보시면서 쿠에바스니까 점수 내기 어려우니까, 이거는 지난 경기 황동재 선수한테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 번트된 걸로 다 반박 가능합니다. 그냥 무지성이에요, 이 정도면. 예. 근데 이야기를 드리자면 지난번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무사 이 루가 일 사 삼 루보다 기대 득점 확률은 높습니다. 근데 오늘도 번트가 들어가려 했고 번트를 실패했고 fake and slash 번트도 실패했고 그 이후에 몸에 맞는 볼, 카운트 몰린 뒤타자한테 몸에 맞는 볼, 그러니까 운이 엄청 따라줬던 경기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혈이 확 뚫리면서 점수가 쫙 났고 그러면서 경기력이 쫙 올라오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한 번을 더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서 의심을 해보자면 또 한 번 의심하게 만든다. 우리가 어쩌면 정말로 휴식이 <laughs> 필요했던 게 경기력이 안 좋았던 건 연속된 경기들로 힘이 빠졌던 게 아니었을까? 충분한 휴식 이후에 라고 생각을 해보지만 어쨌든 일요일날 내일 경기도 없고 이렇게 폭발한 날 다음날 경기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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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못하죠. 시즌 내내 그래왔는데 그런 경기도 없고 휴식을 가져갈 수 있고, 그러면서 오늘 경기 또 나눠서 쳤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분들이 꽤 있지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어, 단체로 경기 터지고 스치질 진짜 레전드네. 그런데 이걸 보면서 웃고 <laughs> 나도 레전드.
이기니까 사람이 참 순해지고 기분이 참 좋아지고 화나는 게 없고 야구가 이렇게 행복하고 즐거운 스포츠였나 라는 생각이 들고, 어, 이제 우리가 수원 하면은 굉장히 큰 악몽을 굉장히 많이 떠올렸습니다. 어, 이게 무슨 문제일까? 무슨 문제일까? 수원하고는 참 사 대가 안 맞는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올 시즌으로서 저는 증명했다라고 봅니다. 수원은 문제가 전혀 없었다. 그럼 뭐가 문제였을까? 소형준, 고영표로 이어지는 이 상대 선발 로테이션의 문제가 있었던 것이다. 이 두 선수가 정상적으로 <laughs> 로테이션을 못 도니까 우리가 수원 가서 이렇게 막 지지리 지지리 겪는 이런 이유가 없잖아요. 그냥 정말 온전히 이 두 선수가 문제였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좀 생각을 해보고, 오늘 곽빈 선수가 지난번에 이야기를 했던 것 같은데요. 곽빈 선수의 이번 시즌 정말 고마운 점도 많습니다. 없었으면 로테이션 소화 절대 안 됐죠. 선발 로테이션의 이탈도 굉장히 적게 하면서 많은 이닝을 소화해주고 로테이션을 잘 돌아주었던 투수입니다. 근데 다만 우리가 한 가지 불만이 있었던 거는 정말 기점이라고 생각되는 경기에 선발 등판해서 다 박살났었는데 오늘 경기도 기점이었죠. 사실 사 위를 탈환하냐, 그리고 가을 야구를 갈 확률에 대한 기점이었는데 오늘 곽빈 선수의 공이 정말 좋았습니다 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물론 흔들리는 장면이 곳곳에서 나오기는 했지만 타자들이 득점 지원을 해줬고 그 이후에 곽빈 선수도 육 이닝 퀄리티 스타트 기록하면서 정말 좋았고, 최지강 선수 낸 거에 대해서 의문점을 가지는 분들이 좀 있을 겁니다. 근데 휴식일도 어느 정도 있었고 오늘 경기 바로 직전에 한 이닝 이 실점 하면서 이자책이었거든요. 제구도 많이 흔들렸고 테스트를, 그러니까 확인차 점검이 필요한 등판은 한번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점수차도 벌어져 있는 상황에 등판을 해서 뭐 짧게 확인한 느낌이었고, 그 이후에 최종인 선수가 이 군에서 잘 만들고 올라왔다. 그리고 지난 경기 메모장 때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도 참 잘 막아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쪽 이 어린 투수들의 이 성장은 전혀 믿어 의심치 않고 있는 상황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이 군에서 권명철 코치님이랑 김상진 코치님이 잘 메이드해줘서 일 군에서 차츰차츰 쓰임새 있게 쓰이는 걸 보면은 투수 쪽은 정말 문제가 안 된다. 이제 조금 더 기대해볼 가능성이 점차 점차 늘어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 오늘 구 회 초에 어, 전다민 선수 수비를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센터를 나왔거든요. 오늘 뭐 코너 외야를 좋아하는 선수들도 있는 것 같고 센터가 더 잘 맞는 선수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전다민 선수 수비하는 거 보면은 확실히 정면에서 날라오는 타구에 대한 타구 판단은 괜찮아 보인다. 그래서 이거 타구 판단 이외에도 어, 펜스 플레이 장면 하나가 나왔습니다. 가히 올 시즌 두산베어스 외야수들 중에 외야수들이 펼쳤던 펜스 플레이들 중에 등급 그레이드를 매기자면 똑같이 S 플러스로 넘어갈 수 있는 펜스 플레이지 않았나. 굉장했다. 어, 송구도 정확성이 조금은 아쉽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 펜스 플레이 이후에 리턴에서 바로 던지는 거 보면은 그 정도도 정확도도 굉장히 좋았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싶고, 어, 외야 쪽에서 전다민 선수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고, 오늘 조수행 선수가 드디어 상습 번트가 아니라 기습적인 안타 두 개를 때려내면서 멀티히트를 뽑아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건데 나오지 않아서 출전하는데 불만이 있었던 사람들도 오늘은 조수행 잘했다라고 이야기 좀 할 수 있는 것 같고, 선발 전원 안타가 나오면서 골고루 전반적인 활약들을 잘 해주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다행히도 내일 경기가 없어서 지진 않습니다. 일요일날 우리가 정말 힘들어했고 이기지도 못했고 점수를 많이 낸 날, 그 다음날 경기가 무너지는 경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요일날 고척으로 떠나서 키움과 경기를 하고 수요일날, 우리가 수요일날 경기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 방송은 수요일날 방송이 있습니다. 대망의 드디어 두산베어스 야수팜을 차워, 채워줄, 투수팜을 채워줄 신인 드래프트가 있는 날이어서 신인 드래프트 어떤 선수 뽑는지 같이 한번 보고, 그 이후에 고교야구, 대학야구를 우리보다는 많이 보고 전문가라고 이야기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문가와 함께 저녁에는 우리 선수들 어떤 선수들이 지목이 됐고 지명이 됐고 그 지명된 선수들이 프로에 오기 전 고등학교, 대학교 시절 또는 독립리그 시절 또는 해외 시절 어떤 활약을 펼쳐주었는지에 대한 정리방송을 좀 진행을 할 겁니다. 라이브는 아프리카에서 진행을 할 거고 그 이후에 편집돼서 유튜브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승리했다. 그런데도 기분이 좋으면서도 오묘한 감정이 있는 건 사실이다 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이겼으니까 주말 잘 보내십시오. 일요일날 경기가 없어서 여러분들 월요일 그리고 화요일 저녁 여섯 시 이십구 분까지 무려 십오 주 만에 화요일 저녁 여섯 시 이십구 분까지 즐기실 수 있는 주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화요일 경기 끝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
우리 두산 멋진 두산 승리의 이름. 우리 두산 멋진 두산 승리하리라.